일 번. 복음은 예수님만이 나의 그리스도 되신 것이 복음입니다. 우리에게는 살면서 문제가 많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성경에서만 말하고 있는 인간의 근본 문제, 나의 근본 문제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나도 모르게 자꾸 떠나요. 하나님 떠난 문제. 하나님 안 믿어요. 힘들 때 만약에 힘든 문제가 왔어. 하나님 안 믿는다는 증거로 하나님 안 쳐다보고 기도 안 하고 그냥 씩씩거리고 있거나 으이, 울거나 엄마 힘들어, 아빠 힘들어 하고 있거나 아니면 힘드니까 그거를 회피, 도피하고 싶어서 먹을 걸 찾는다든지 게임을 한다든지 휴대폰을 본다든지 영화를 본다든지 여러 가지를 찾게 돼 있어요. 놀이터에 가서 신나게 논다든지. 사실 내가 하나님을 찾는 시간이 하루 중에 한 번이라도 없다면 나는 인생의 길을 잃고 그냥 또 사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구원받았음에도 왜 하나님을 자꾸 떠나게 될까요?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말씀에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게 가장 큰 죄고 저주입니다. 사단이 지금도 살아있어요. 이번 주 본문 말씀, 일부 예배 본문 말씀에, 지난주 본문 말씀에 사무엘상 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이 사단은 누가 조종할 수 있게요? 하나님이 부리는 악령, 사단. 하나님이 사단의 주인이에요. 이 세 가지 문제 내가 해결할 수 없기에 하나님이 그래서 이 땅에 직접 예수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이 문제 끝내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기 전날 하나님한테 너무너무 힘들어서 기도했어요. 아버지, 옮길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나에게서 옮겨주시면 안 될까요? 이거, 이 힘든 문제를 피할 수만 있다면 내가 피하고 싶다고 하나님 앞에 사실은 예수님도 기도했어요. 기분 좋게 웃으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거 아니에요. 우리를 위해서 정말 이 세 가지 문제, 사단, 죄, 저주, 하나님 떠난 문제, 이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로 오셔서 이 문제 끝내시고 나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셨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오셨습니다. 그 어떤 문제 앞에서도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기에 이 문제에도 예수님 주인 되어 주세요. 지금 이 상황에서 예수님만이 주인 되어 인도해 주세요. 우리는 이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죄와 저주에서 법적으로 나는 해방받았습니다. 예수님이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단은 지금도 살아있지만 이 사단을 나는 알지도 못하고 속기도 하고 사단에게 속아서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사단이 속지도 않았는데 내가 홀라당 여기에 그냥 엎어져 놓고는 사단 핑계 대면서 사단이 속였다면서 막 그런데 이 사단을 완전히 이기시고 이길 수 있는 나에게 이미 승리 주셨습니다. 이 세 가지를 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 예수님만이 오직 나의 이 일을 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 되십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베드로의 고백이 아니라 나의 고백입니다. 오늘의 고백입니다. 어제까지 천번 만번 이걸 고백해서도 지금 믿음에 선포할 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나를 충만케 은혜 주셔서 역사하셔서 나를 경쟁자가 없는 빈 곳의 증인으로 나를 세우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너무 감사하지요. 우리 항상 매일 확인해야 될 말씀 우리 같이 암송해 볼까요? 길로 오신 요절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지금 같이 큰 소리로 내 귀가 들리고 내 마음에 새기고 내 영혼에 새겨지도록 우리 큰 소리로 같이 한 목소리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해방 주신 요절 어디지요? 로마서 팔 장 이 절입니다. 우리 같이 암송해 볼게요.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로마서 팔 장 이 절 말씀. 아멘. 승리 주신 요절 어디예요? 아멘. 우리 같이 암송할까요? 시작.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진짜 이번 한 주간 내내 이 문제 속에서 답 되신 주인을 선포하고 고백하면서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여 증인되는 그 응답을 이번 한 주간 확인하길 원합니다. 우리 기도수첩 같이 한번 볼까요? 삼 번 미리 누린 오바댜 말씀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인데요. 이번 한 주간 꼭 집에서 가정예배 드릴 때 풀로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천천히 다 읽으시면서 은혜 받길 원합니다. 오바댜가 한 일이 있어요.
그 이세벨이 다 그 엘리야가 다 팔백오십 명 거짓 선지자를 다 죽여놓고 이세벨이 너무 화가 나서 내 아끼는 어? 선지자들을, 그 우상 숭배하는 귀신 들린 선지자들을 다 죽였잖아요, 하나님이. 근데 이제 하나님이 죽인 걸 이세벨은 모르고 열받으니까 이제 엘리, 엘리야가 했다고 생각하고 이제 엘리야를 다 죽이려고 이제 막 공격하고 막 쫓아가고 따라가 이제 찾으려고 엘리야. 근데 그때 이제 그러면 진짜 하나님 믿는 선지자들을 이제 다 죽이라고 이제 명령한 거예요. 그런데 그 중요한 순간에 오바댜가, 오바댜가 왕의 신하였거든요. 왕의 신하이면서 엘리야의 제사, 어, 제자였어요. 일 번, 작은 일 번. 백 명의 선지자. 백 명의 선지자를 오십 명씩 나눴죠. 오십 명씩 나눠서 백 명을 숨겨서 먹을 걸 주고 그 왕의 신하로서 그 권위와 그 위치와 그 어떤 그 그런, 그런 것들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누린 거예요, 오바댜가. 그거를 이 진짜 복음 가진 제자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고, 만약에 이 사실을 왕이 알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죽이겠죠. 먼저 제일 먼저 오바댜를 죽이겠죠. 그런데 그거 알면서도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 앞에 오바댜는 생명건 헌신을 한 거예요. 제자. 어떤 제자일까요? 그냥 선지자의 그냥 딸랑 제자였을까요? 아니요. 엘리야가 믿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엘리야가 말해주시는 그리스도, 나의 그리스도. 진짜 예수를 주인으로 믿었던 오바댜. 엘리야의 제자, 그리스도의 제자였던 것입니다. 제자와 왕의, 왕의, 왕의 신하. 이 신분을 둘 다 오바댜가 누린 거예요. 그러면 이번 한 주간 우리가 누릴 신분은 뭘까요? 나는 학교 다녀요. 학생의 신분, 또 교회 안에 렘넌트 신분, 또 뭐가 있을까요? 부모님의 자녀, 또 신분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 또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의 그 신분을 이번 한 주간 내내 문제와 답을 확인하면서 누리길 바래요. 이번 저도 이번 한 주간 제가 있는 그 현장에서 제가 있는 신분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이거요. 딴 거 아니고 이거 가지고 정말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하면서 누리길 원합니다. 이 번, 작은 이 번. 팔백오십 명 거짓 선지자.
엘리야가요, 하나님이 진짜 갈멜산 전투에서 정말 하나님이 하셨잖아요. 팔백오십 명 그 거짓 선지자를 어떻게 죽이겠어요? 우리 힘으로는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셨는데 오바댜가 그 팔백오십 명 거짓, 거짓 선지자를 죽일 때 중요한 심부름을 한 거예요. 따라해 볼래요? 심부름. 심부름 정말 중요합니다. 부모님이 나에게 해주시는 심부름, 또는 교회 선생님이 나에게, 또는 교회 목사님이 나에게 해주시는 심부름, 학교 선생님이 나한테 하는 심부름을 어떤 심부름인지 자세히 정확하게 듣고 그거를 진짜 실제로 행동에 옮기고 그 후에 심부름을 한, 한 내용 결과를 부모님이나 선생님이나 목사님께 말씀드리는, 여기까지 진짜 제대로 심부름. 제대로. 제대로 심부름 하려면요, 진짜 주인을 만나야 돼요. 진짜 주인을 알고 주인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그 기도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돼요. 삼 번, 칠천 명의 제자. 한번 따라해 볼래요? 나는 미리 누린 오바댜처럼 하나님이 시키는 심부름 이번 한 주간 할게요. 그리고 이제 안 따라해도 돼요. 그리고 여러분은 여러분과 함께 전도운동할 칠천 명의 제자를 하나님이 준비시켜 놓으셨어요. 그래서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고, 우리 이, 이게 만약에 마라톤 달리기 바톤이라고 쳐요. 달리다가 진짜 언약의 여정을 주인 고백으로 달리다가 오바댜처럼 심부름만 제대로 하다가 요 언약의 바톤, 예수 그리스도의 바톤을 후대에게 전달만 잘해주면 돼요. 똑바로 심부름. 전달 정확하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막 이 바톤을 내 후대들에게 칠천 명의 다른 제자들에게 바톤 전달을 다른 데로 막 던지면 어떻게 돼요? 달리기 못하겠죠. 이 언약을 바로 전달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거 뭐냐면, 하나님이 다 준비시켜 놓았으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심부름 바르게 하면서 다른 거 할 거 없어요. 예수님, 나 오늘 진짜 기분 좋은데요. 이 기분 좋은 문제에도 예수님 주인이네요. 예수님 오늘 나 마음이 힘든데 이 힘든 마음에도 예수님이 주인이네요. 예수님, 오늘 주인 되신 당신이 나를 인도해 주세요. 이 한마디 기도는 끝나요. 우리 이번 한 주간 내내 나에게 진짜 이 시대는 정신병 시대예요. 진짜 이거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정말 말해주고 싶은데 정신병 시대예요.
이 시대의 흐름을 알고, 화면 시대예요. 중독 시대예요. 이 흐름을 알고 그 다음 나에게 있는 흐름을 또 파악해야 돼요. 이번 한 주간 제가 어떤 흐름을 파악했냐면, 누가 내 자존심을 건드려. 그러잖아요. 누가 나를 무안하게 하거나 누가 나의 자존심을 건드려요. 그러면 뭐 세상 뭐 사탄에게 아멘인 거라. 제가 그런 상태더라고요. 저의 흐름을 이번 한 주간 확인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진짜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령 사탄이 나의 이 약점을 건드린 이 상황이 왔네요. 이 문제에 하나님이 부리는 악령이잖아요. 주인 되어 주세요 하고 몇 번 기도 안 했는데 흑암이 딱 잠잠하게 꺾이더라고요. 우리 이번 한 주간 또 발견한 흐름 또 있어요. 아무리 은혜 받아도 하나님 진짜 말로는 생명건 제자, 진짜 복음 가진 일 퍼센트 전도 제자 기도하지만 내 삶은 진짜 빛의 경제 헌금, 여기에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헌금을 내가 하고 있는 게 맞나요? 진짜 내 인생에 세어나가는 거 없이 진짜 하나님 앞에 내가 다 드리고 있는 거 맞나요? 아닌 것 같더라고요. 하나님, 진짜 말로는 생명이고 진짜 이게 다라고 나는 은혜 받고 이렇게 하루하루 영적 힘 얻고 살면서 내 삶에 뭔가 새어나가고 있는 이 부분, 하나님 주인 되어주세요. 이번 한 주간 저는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교회의 흐름. 지금 교회의 흐름은 뭘까요? 우리 교회의 흐름은 뭘까요? 오늘 목사님이 주시는 적용 기도에 집중해 보세요. 그거는 교회의 흐름을 딱 잡는 거예요. 그래서 시대의 흐름, 나의 흐름, 교회의 흐름을 알고 이번 한 주간 문제답으로 우리 선포 적용 기도하면서 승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대의 흐름을 보며 나의 흐름을 느끼며 교회의 흐름을 바로 알고 오바댜처럼 진짜 주인을 인정하며 심부름을 바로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 힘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